자, 다음은 논리입니다. 이렇게 빈칸 부분에 여러분들이 알맞은 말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여러분들 한번 보실게요. 이거 논리. 자, 직업. 어떤 직업이 여러분들 의학 분야에서 학부, 즉 학사 학위랑 석사, 즉 석사 학위를 필요로 해요. 의학 분야에서 학부, 석사 나와야 되는 거 뭐예요? 당연히 의사죠. 이걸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문제 뭐냐? 보기를 잘 봤는데 다 P로 시작하고 비슷해 보여. 이름은 그냥 못 푸는 거예요, 이게. 너무 안타깝잖아요. 하, 이거 의사인데 이 중에 의사가 뭐지? 왜 닥터가 없지? 이거예요. Pediatrician, 소아과 의사를 여러분들이 찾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계속 강조하지만 보기에서 단어 뜻 모르면 풀 수가 없다. 자, 다음은 독해 문제입니다. 독해 문제는 집시의 삶의 방식에 관해서 나왔어요. 집시. 그래서 제가 주요 부분을 표시를 해놨는데 자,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금 글을 요약을 해보면 집시 하면 여러분 떠오르는 게 막 이렇게 노숙하고 막 아니면 막 이렇게 막 절도죄 저지르고 막 좀 이렇게 좀 너저분하고 막 그런 선입견이 있잖아요. 실제로는 그런 게 아니라 집시는 일반적인 사람들이 취하는 어떤 삶의 특정한 방식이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다른 커뮤니티에서 발견할 수 있듯이 다른 커뮤니티에 항상 범죄 있기 마련이잖아요. 사실 범죄가 없는 단체는 없잖아요. 사회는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너는 범죄자도 있듯이 선생님도 있고 간호사님도 있고 경찰관님도 있고 예술가님도 있고 사업가들도 있다. 집시가 무슨 항상 노숙하고 뭐 일하기 싫어하고 뭐 무슨 직업도 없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그냥 여느 사회와 마찬가지로 범죄자도 있듯 다른 직업도 있다. 집시에 대한 선입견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선입견은 실제 사실과 다르다. 자, 이런 내용으로 이제 쓴 뭐 재밌는 글입니다, 되게. 자, 그래서 두 문제 같이 풀어볼 텐데 주제 찾는 문제 여러분들 쉽잖아요. 자, myth는 여러분들 신화라고 보통 알고 있는데 근거 없는 믿음이란 뜻으로도 신화를 씁니다. 그래서 집시 문화에 대한 근거 없는 믿음, 좀 스테레오타입, 그러니까 고정관념이나 부정적인 그런 관념이 이제 근거 없는 믿음으로 paraphrasing 된 거죠. 자, 23번 보시면은 함축되는 걸 여러분들이 찾는 거예요. 즉 일치 문제의 큰 틀에서 보면 자, 뭐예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work shy가 여러분들 일하기 싫어한다는 뜻이에요. 일하기 싫어한다는 뜻에서 not이 붙었으니까 집시는 일하기 싫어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즉 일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했죠. 집시가 막 다 노숙하고 막 그렇게 일자리 찾지 않고 막 절도하고 막 이런 게 아니다. 일반적인 직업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3번이 일치하는 내용입니다.